물이 있고 이스트는 여기다 풀었고요. 소금, 밀가루, 그리고 호밀가루, 콩가루. 저희가 하고 있는 르방, 천연 발효종. 보통 수분을 먼저 넣고요. 그 다음에 가루를 넣는 게 잘 섞이니까 8분을 돌릴게요. 르방을 넣을게요. 보통 기본적인 빵은 글루텐을 잡는 방법이거든요. 80% 정도? 그러면서 나머지 물을 아까 믹싱을 했었잖아요. 그래갖고 좀 많이 힘이 없었는데 이제 이렇게 펀치를 주면서 밀가루 안에 이제 가스도 골고루 섞어주고요. 밀가루 호화도 되고, 그래서 이런 펀치를 주는 방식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음날 냉장고에 숙성해서 다음날 이제 분할하고 성형하는 방식입니다. 보통 330g을 기준으로 하시는데 저희는 180g으로 하고 있어요.
잠봉베르
예, 할 거고요. 저희가 잠봉베르를 뭐 일반 바게트, 뭐 소프트 바게트랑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한 테스트를 해봤는데 지금 이 프랑스 바게트가 제일 적합하더라고요. 식감이라든지. 이제 앙버터예요.
아, 이건 앙버터예요?
예, 앙버터는 이제 90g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자, 바게트 이거 오늘 체크 잘하자. 발효가 왜 이렇게 많이 됐냐? 온도는 이 온도에 올릴 거고요. 240에 어떤 오븐은 한 260도에 굽는 것도 있고요. 저희 오븐은 지금 240도면 그 정도 온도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앙꼬를 넣을 때는 반죽을 아예 눌러서
밥 먹으러 가. 밥 먹으러 가. 전화했어. 너 찍었어? 아니야, 아직.
이런 식으로 해서 방울토마토하고 간마늘, 건바질, 그리고 다른 양념들 해서 오븐에 쭉 끓여요. 국물이 없을 때까지. 자, 이거 넣는 이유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느끼한 맛을 좀 그렇게 많이 좋아하질 않아서 그냥 소스를 그냥 약간 신맛을 내기 위해서 저희가 포인트로 넣은 거고요. 보통 잠봉베르는 보통 바게트에 버터랑 잠봉햄만 넣고 보통 프랑스에서는 많이 즐겨 먹는 바게트 샌드위치 종류예요. 이 버터는 뉴질랜드산인데요. 약간 버터 향이 좀 진한 버터고요. 아까 앙버터에 들어간 버터는 그냥 미국산 그냥 무난한 버터. 왜냐면 앙꼬가 있기 때문에, 양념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버터 맛이 강하지 않아도 그 맛을 특색을 살리는 거죠. 보통 이게 잠봉 바게트가 좀 가격이 비싼데 이 잠봉 햄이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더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매장에 나가는 거예요. 네.